여러분, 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주님의 놀라운 임재가 지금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 위에 함께 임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형제자매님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강력한 방법으로 말씀하실 것입니다. 제가 여기 성령님의 임재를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오늘 그분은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아멘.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이미 아시겠지만 우리는 복음 외에는 다른 것을 말하지 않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의 마음을 깊이 움직일 복음의 말씀을 읽고 싶습니다. 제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보여주셨는지 아십니까? 많은 분들이 수많은 문제와 갈등을 겪고 계십니다. 인생은 정말 복잡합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면 자녀의 문제, 학교 문제, 가족이나 친구의 문제일 것입니다. 형제자매님들, 많은 분들이 지금 이런 상태입니다. 머릿속이 너무 복잡해져서 멍해질 정도예요. 병약함, 결혼 문제, 빚과 같은 재정적 어려움까지 겹치면 집중하기조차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한 가지 부탁드립니다. 일단 여기에 집중해 주세요. 알겠죠? 여러분이 어떤 고난을 겪고 있더라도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여러분을 자유케 하시고 이 과정에서 도우시며 강하게 하시고 격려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순간을 수없이 경험했습니다. 고난이 너무 커서 천장을 바라보며 하늘을 올려다보던 때가 있었습니다. 심지어 한 젊은이가 저에게 무슨 문제라도 있으세요? 라고 물었던 날도 있었죠. 그때는 저도 목사가 아니었지만 마치 끝날 것 같지 않은 광야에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저는 네, 문제가 있지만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예요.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광야에서 저를 꺼내 주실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 젊은이는 제 마음이 왠지 모르게 당신을 위해 기도하라고 하네요. 저도 신앙인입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라고 말하며 우리는 그 자리에서 기도했습니다. 오늘 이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딱 맞는 때에 도착했습니다. 이 어려운 순간 조금만 더 참으세요. 왜냐하면 이 시련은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시편 34편 19절은 의인은 고난이 많으나 여호와께서 그 모든 고난에서 건지시는도다 라고 말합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바라보고 주님의 음성을 경청할 때입니다. 왜냐하면 바로 이때 주님께서 우리를 문제에서 건져내시기 때문입니다. 문제가 여전히 남아 있을지라도 여러분의 마음이 변하면 모든 것이 달라집니다. 이것이 모든 차이를 만듭니다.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기도하며 이 메시지를 따라오시는 분들 중에는 정말 상황이 바뀔까? 목사님은 너무 흥분하신 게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형제자매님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제가 직접 경험한 것입니다. 오늘도 저는 그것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실제합니다. 복음은 효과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부활하셨습니다. 때로는 침묵하실 때도 있지만 그분은 우리 삶의 뒤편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아멘. 믿으셔도 좋습니다. 이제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잠시 부탁드릴 게 있습니다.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는 유튜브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이 메시지를 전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제 채널을 구독해 주세요. 동영상 아래에 있는 종 모양 아이콘을 클릭하고 모든 알림을 활성화해 주세요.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오늘 들어야 할 많은 사람들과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알겠죠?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제 마음이 뜨겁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일을 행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가장 흥미로운 점은 하나님께서 종종 우리가 가장 기대하지 않을 때 이 일을 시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전히 낙담하고 삶에 실망했을 때 또는 더 이상 삶에서 무언가 좋은 일이 일어날 거라 기대하지 않을 때 말입니다. 저는 제가 여기서 말씀을 전할 때 종종 과거의 위대한 인물들 모세, 다윗, 요셉, 여호수아 등에 대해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성경에는 몇몇 조연, 배경인물도 있다는 것을 아셨나요? 조연이란 자주 등장하지는 않지만 그 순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사람입니다. 성경에서 사람들이 잘 언급하지 않는 한 인물이 있습니다. 저도 그에 대한 설교를 들어본 적이 없을 정도예요. 그의 이름은 나다나엘입니다. 제가 말씀드렸듯이 우리는 베드로, 요한, 바울에 대해 듣지만 나다나엘에 대해서는 거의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렇죠. 그는 책을 쓰지도 않았고 우리가 아는 한 교회를 이끌지도 않았으며 놀라운 기적을 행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는 단순히 나다나엘이었습니다. 우리가 그에 대해 처음 듣는 순간 그는 매우 회의적이고 불신앙적인 인생의 단계에 있었습니다. 모든 것을 의심하던 때였죠. 형제자매님들, 성경은 예수님의 제자 중 빌립이 나다나엘에게 흥분하며 다가가 이렇게 말했다고 기록합니다. 나다나엘아, 모세와 선지자들이 기록한 분을 우리가 만났다. 그분은 나사렛 예수님이시다. 나다나엘의 반응이 무엇이었는지 아십니까? 그는 나사렛이라고. 그곳에서 무슨 좋은 것이 나올 수 있겠느냐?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는 요한복음 1장 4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즉, 나다나엘은 실망했을지도 모릅니다. 모든 것을 알고 있다고 생각했거나 인생을 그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성경은 그 후 예수님께서 그를 부르셨다고 말합니다. 그가 어디에 있었는지 아십니까? 그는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나다나엘이 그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무엇을 하고 있었을까요? 성경은 구체적으로 말하지 않지만 당시 유대인들은 종종 무화과나무 그늘 아래에서 기도하거나 말씀을 묵상하거나 조용히 하나님을 찾곤 했습니다. 아마도 나다나엘은 그곳에서 자신의 비밀스러운 장소에서 주님 앞에 마음을 쏟아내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그는 표적이나 방향을 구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주님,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아 실망스럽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진실은 그가 세상으로부터는 숨었지만 하나님께로부터는 숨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때 모든 역사를 바꾼 만남이 일어납니다. 성경은 빌립이 그를 예수님께 데려왔을 때 나다나엘이 많은 말을 하기도 전에 예수님께서 그를 보시고 이렇게 말씀하셨다고 기록합니다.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을 때 나다나엘은 매우 놀랐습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라고 물었습니다. 예수님의 대답은 소름 끼칠 정도로 놀라웠습니다. 요한복음 1장 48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내가 무화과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노라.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예수님은 단순히 나무 아래 앉아있는 한 남자를 보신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나다나엘의 마음을 보셨습니다. 그분은 그 남자의 마음속에 있는 조용한 기도, 내면의 싸움, 진심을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사람은 진실한 이스라엘 사람이야. 그 안에는 거짓이 없어.
라고 말씀하셨을 정도로 말입니다. 형제자매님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주님 앞에서는 아무것도 속일 수 없습니다. 괜찮지 않을 때 괜찮은 척할 필요가 없습니다. 주님께 무언가를 숨길 필요가 없습니다. 그분은 여러분을 알고 계십니다. 아멘. 예수님께서 나다나엘을 그의 비밀스러운 장소, 그의 연약함의 장소에서 보셨을 때 나다나엘은 마침내 인정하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이스라엘의 왕이시니이다. 할렐루야. 그리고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남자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그에게 놀라운 질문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1장 50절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다나엘아, 내가 너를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았다 함으로 믿느냐? 이보다 더 큰 일을 보리라. 아멘. 형제자매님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다나엘아, 내가 너에게 준 이 계시는 시작에 불과해. 굳게 붙잡아라. 주님께서 너를 위해 준비하신 더 큰 일들이 있다. 형제자매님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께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메시지의 시작 부분에서 목사님이 나를 위해 말한 것 같다고 생각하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확히 내 상태와 같기 때문이에요. 형제자매님들, 이것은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은 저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것을 알려주셨다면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여러분을 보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여러분의 불안한 마음, 두려움과 의심, 불확실성으로 가득 찬 마음을 보고 계십니다. 이제 우리가 무화과나무에 대해 말했으니 제가 또 다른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예수님께서 열매를 맺지 않는 무화과나무에 대한 비유를 말씀하신 부분입니다. 포도원 주인이 농부에게 와서 매우 중요한 말을 하셨습니다. 누가복음 13장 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인이 말씀하셨습니다. 보라, 내가 3년을 와서 이 무화과나무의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릴지어다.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형제자매님들, 이 장면을 상상해 보세요. 다른 열매 맺는 나무들 사이에 있는 이 나무를 생각해 보세요.
하지만 이 특정한 나무, 이 무화과나무는 불모였고 말라 있었으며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저는 이것이 여러분의 삶과도 비교될 수 있다는 것을 압니다. 얼마나 자주 우리는 이런 느낌을 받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을 둘러보면 다른 사람들은 번영하고 열매를 맺고 인생에서 전진하는데 우리의 삶은 막힌 것 같습니다. 우리는 그저 공간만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사람이 말했습니다. 이 나무는 쓸데없이 공간만 차지하고 있어. 잘라야 해. 하지만 형제자매님들, 잠시만요. 제가 설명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비유를 이 질문으로 끝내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때 농부가 주인에게 대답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주인님, 맞습니다. 이 나무는 더 이상 희망이 없어요. 잘라버립시다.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그가 무엇이라고 말했는지 아십니까? 주인님, 잠시만요. 이 나무를 한 해만 더 두어주세요. 제가 특별히 돌보겠습니다. 주변에 흙을 파고 거름을 주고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겠습니다. 한 번 더 기회를 주세요. 내년에 열매를 맺으면 좋겠고 그렇지 않으면 그때 잘라도 좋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이것은 누가복음 13장 8대 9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제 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농부는 누구일까요? 그는 예수님이십니다. 나사렛 예수님, 아멘. 그분은 우리의 삶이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 같을 때, 우리가 단지 이 땅에서 공간만 차지하는 것 같을 때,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십니다. 형제자매님들, 예수님께서 아버지께 이렇게 기도하십니다. 조금만 더 시간을 주세요. 제가 돌보겠습니다. 말씀이라는 거름을 주겠습니다. 성령님으로 그를 채워주세요. 형제자매님들, 우리 중 그 누구도 이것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그 누구도 이런 사랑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하지만 이 사랑은 우리를 당황하게 할 정도로 강력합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합니다. 최근에 성령님께서 저에게 이사야 43장 19절을 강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형제자매님들, 성령님께서 이 구절을 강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약속입니다. 할렐루야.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아주 오랫동안 말씀드릴 수 있지만 여러분을 위해 기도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성령님께서 여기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여러분이 있는 그곳에 계십니다. 이 기도를 나누기 부끄럽다면 단순히 오늘 이 말씀을 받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이곳으로 인도하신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마음을 열어주세요. 마음을 열어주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채워주실 것입니다. 형제자매님들, 저는 언젠가 여러분을 만나서 꼭 안아주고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사랑하신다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형제자매님들, 비록 거리가 멀더라도 믿음으로 성령님께서 우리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눈을 감고 이 순간 저와 함께 기도해 주세요. 어디에 계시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삶의 새로운 일을 행하고 계십니다. 제가 한 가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보았습니다. 형제자매님들, 저는 보았어요. 하나님께서 이 동영상을 녹화하기 전에 제 영적인 눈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분은 나드나엘처럼 생각에 잠긴 여러분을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의 미래에 대해 생각에 잠긴 모습으로 여러분의 길을 주님께 맡기세요. 맡기세요. 형제자매님들, 여러분의 길을 주님께 맡기세요. 그분을 신뢰하세요. 그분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제가 오늘 이 기도를 마칠 수 있도록 허락해 주세요. 하나님, 제게 능력을 주세요. 기도합시다. 별표 주님, 우리 아버지, 이 사람을 지금 주님의 임재 앞에 받아주세요. 이 기도 요청은 수천, 수천 가지의 기도 요청입니다. 아버지, 원수가 우리를 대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원수가 의심과 두려움을 심어놓지만 주님, 우리가 주님의 약속을 바라보게 도와주세요. 우리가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물러서지 않게 하시고, 주님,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 삶을 위해 준비하신 것에서 포기하지 않게 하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세요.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우리는 너무나 부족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너무나 환경만 바라봅니다. 우리는 주님께서 행하시는 일을 너무나 의심합니다. 아버지, 그것은 엄청납니다. 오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 아버지, 저의 형제자매님들의 삶에 하나님, 오늘 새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 아버지, 각 형제자매님들의 삶에. 아버지, 저는 믿습니다. 새로운 시대입니다. 아버지, 부흥의 시간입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이루실. 아버지, 지금 이 사람에게 성령님의 기름으로 기름 부어 주세요. 질병을 치유해 주세요. 주님, 너무나 많은 질병이 있습니다. 아버지, 몸과 영혼, 마음과 머리, 심장에. 하나님, 저는 지금 명합니다. 모든 질병이 이 삶에서 나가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든 질병이 나가라. 나가라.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합니다. 모든 악한 영, 모든 압박이 땅에 떨어지라. 저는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쫓아냅니다. 모든 악을 쫓아냅니다. 사탄, 너는 이 삶에 대한 권세가 없다. 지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삶을 놓아라. 아버지, 이 소녀, 아버지, 우울증에 빠진 어둠 속에만 있고 싶어 방문을 닫아걸고 있는 이 소녀를 지금 해방시켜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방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해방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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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 방에서 나가라. 너는 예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이다. 하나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아버지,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위로와 말씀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이 남자, 아버지, 돈을 벌기 힘들어 고통받고 있는 이 세상에서 너무나 힘듭니다. 하나님, 문을 열어주세요. 아버지, 사람이 닫을 수 없는 문을. 주님, 이 엉망진창인 삶을 정리해 주세요. 아버지, 아버지, 이 삶, 아버지, 죄와 얽힌. 하나님, 주님의 백성을 거룩하게 하소서. 주님, 주님의 말씀은, 주님, 우리가 평화와 거룩함을 추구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이것 없이는 아무도 주님을 보지 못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매일의 삶 속에서 아버지, 우리에게 이 거룩함, 이 평화를 주세요. 관계 속에 이 평화. 너무나 많은 형제자매들이 다투고 있습니다. 아버지, 다투고, 아버지, 서로를 비방하고, 아버지, 서로를 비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님이 계십니다. 우리는 아버지, 같은 입으로 저주와 축복이 나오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 아버지 끝까지 굳게 서 있도록 도와주소서. 하나님, 저는 믿습니다. 아버지, 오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것을. 아버지, 벌프.
음악, 결코 먼 미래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저는 이미 진행 중이라고 믿습니다. 이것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아버지, 형제자매님들, 제가 이 구절을 다시 읽겠습니다. 이사야 43, 19는 이렇게 말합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리라. 형제자매님들, 이 약속은 오늘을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의 육신의 눈이 아무것도 보지 못하더라도, 여러분의 현실이 오직 광야와 메마른 땅만 보여주더라도 하나님께서는 크게 외치고 계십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내 아들, 내 딸, 내가 일하고 있다. 얼마나 많은 번, 형제자매님들, 출구가 없는 것처럼 보였던 상황, 여러분 삶의 광야가 하나님께서 여러분이 상상조차 못한 문을 여신 곳이 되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번 고통스러운 손실. 보세요. 저는 지금 여기서 기도합니다. 형제자매님들. 하나님, 저는 지금 여기서 간구합니다. 아버지, 애도하는 이 사람에게 손을 대소서. 주님, 사랑하는 이를 잃은 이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 저는 지금 손을 내밀고 간구합니다. 예수님, 지금 주님, 모든 고통, 아프게 하는 그리움, 죽음을 바랄 정도의 참을 수 없는 그리움을 치유해 주세요. 치유하소서, 주님, 지금 이 사람을 치유하소서. 주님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이 사람은 이미 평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이 사람은 평안을 느끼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아버지, 관계를 회복시키소서. 새로운 방향을 주소서. 잃어버린 그 직장, 아버지, 저는 믿습니다. 이것은 이 사람이 새로운 사업을 시작하기 위해 필요한 추진력이었습니다. 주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시작하시도록, 아버지, 그 질병, 아버지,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저는 믿습니다. 주님께서 치유하셨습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오늘 여기서 새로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하나님, 형제자매님들, 나중에 사람들이 믿음으로 세워지도록 댓글을 남겨주세요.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여기서 새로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아멘. 보세요. 여러분은 잘리지 않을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께서 여러분을 돌보실 것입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임재를 떠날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여러분을 만지셨습니다. 아멘.
육신의 눈이 보는 것에 매이지 마세요. 알겠죠? 여러분의 열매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것, 주변의 광야로 자신을 정해야 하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으세요. 나다나엘을 무화과나무 아래에서 보신 그분이 오늘 여러분을 정확히 여러분이 있는 곳에서 모든 싸움 속에서 보고 계십니다. 형제자매님들, 침묵 속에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에서 일하고 계십니다. 알겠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보세요. 저는 너무 오래 끌지 않겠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이 이곳에 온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라고 믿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감동받았다면, 만약 여러분이 복음, 하나님께서 오늘 여러분의 삶에서 시작하신 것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저는 여러분이 공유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왜냐하면 더 많은 사람들, 형제자매님들, 오늘 이 동영상에서 성령님께서 부어주신 이 말씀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알겠죠? 저는 매일 저녁 6시, 아침 5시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후에도 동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저를 의지하세요. 형제자매님들, 저는 여러분과 함께 걸을 것입니다. 저는 주님의 힘으로 여러분을 강하게 하겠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은 하실 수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분은 오늘 여러분의 삶을 위해 아름다운 약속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축복하시길. 그난.